안녕하세요. 홈엔젤 이지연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경관 좋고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한 1억대 세컨하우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산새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앞이 탁 트여 있어요. 단지 내에 계곡이 이렇게 쫄쫄쫄쫄 흐르고 있어서 시원한 계곡 찾아서 가실 필요 없고 이 단지 내에서 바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 치유의 숲이 근처에 있어서 산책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양동면 소재지까지 자차 7분만 나가시면 위치해 있는데요. 양동면 소재지만 나가시면 초등학교와 국공립 어린이집, 그리고 마트, 은행 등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해 있고요. 양동역 KTX 또한 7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양동역에서 청량리역까지 약 52분에서 1시간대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1억 7,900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107평, 대지 면적 91평, 건축 면적은 18평을 사용하는 소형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반시설은 기름 보일러, 공동 지하수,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곳이고요. 전기와 통신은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보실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홈엔젤.